저 누구야?
야, 침낭 깔아줄 테니까 한 명 먹을 사람 빨리.
저요.
야, 우리 편이야, 그게 다?
어디요?
우리 편
나무 캐고 있는 사람 없지?
아니요, 아니요.
돌로.
어,
야야, 콩아 피해! 활 두 명.
저 아니에요.
점프맵 활 두 명.
저도 거기 옆인데 걔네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거기. 와, 여기 형 점프맵에 돌 엄청 많아요. 하나, 둘, 셋, 10개 넘어요.
여기 돌도 많고 평지에다가 좋은데?
형 여기로.
콩아, 준비해라.
네. 네. 길 치고 있습니다.
스게임. 빨리 와. 바로 와.
총소리 계속 나는데.
콩아, 빨리.
가고 있어요.
콩아, 일로.
형 여기에요. 저 있던 <laughs> 데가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여기 돌 엄청 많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걸 먹게요, 저희?
아야, 위로 빨리 boosting, boosting, boosting.
건차, 건차. 빨리, 빨리, 빨리.
왜 좋은 집 있어?
아니요, 저희랑 똑같이 짓는 애가 건차해놨어요.
건차만 있네, 그냥. 야, 저기 집 앞에 너 죽으면 안 돼.
이거 저희가 그냥. 네네.
이거 집 여기 살거든?
네.
이거 먹자. 야, 한 명 더 올 사람 빨리.
심해형 여기 있을 텐데. 심해형 아직 계시죠, 여기에?
아니, 나 죽었어.
점프맵 죽으셨어요?
물가에 누구?
심장이 성원할게요, 지금.
물가에 누구? 나 점프맵 다 왔어.
심장 빨리, 심장 빨리.
저기, 저기, 저기. 수령이에요? 점프해봐요.
점프.
아니, 형, 저기, 저기, 우리 형, 저기, 저 돌 뒤에 풀무장.
어디?
저 돌, 저기 앞에. 저쪽, 저거 돌.
네 옆에도.
풀무장 아니.
아,
나왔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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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형, 저기.
여기잖아 지금. 여기 점프한다는 거야. 야, 사람 있는 거 같은데 안에?
형, 후드티 입고 바지 입고 있는 사람이 오는데.
사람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야 돼. 한 명 더 있어야 돼. 반블럭 돼 있어서 한 명 더 있어야 돼. 빨리.
점프맨 누구?
우리 형, 저기 봐요. 저기 풀무장 2명.
버려, 버려, 버려.
야야야, 활! 옥상, 옥상!
아, 옥상, 옥상.
한 대.
아, 나 위치 봤어.
형 왔어요?
지금, 근데 내 뒤에 한 명 쫓아오고 있어.
어디요?
네, 봤어요, 봤어요.
형 어딘데요? 파밍 지역 쪽이에요?
어, 어,
형 점프해봐요.
점프.
오케이. 형 산으로 와요. 산으로 빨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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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근데 내 지금 든 거 많은데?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일단 끼고. 장착, 무기 장착.
수령 뒤에 아마 저.
형, 빨리 와.
이거죠.
아, 나야, 나야, 나야! 나 왜, 아.
다 우리인데? 다 우리야, 다 우리.
아,
어어어어.
와, 다우리야, 다우리.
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리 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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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주세요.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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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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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부활 좀.
아.
부활 안 되나요?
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했어, 했어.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한 대 맞췄어, 쟤. 나 살려.
야, 또 있어. 한 명, 한 명 내려간다.
활 줘, 활.
두 명이 두 명. 야, 활 쏜다.
Boosting 안 돼요?
아니, 됐는데, 지금. 야, 위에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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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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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디서 쏘는 거야?
위, 위, 위요, 위.
아, 쏘네. 아, 아야. 왜 나 쏘?
오량, 오량. Boosting, boosting.
야, 세 명이야, 위에.
아니야, 나 피가 없어. 오야, 오야, 피가 오야.
형, 위에, 위에, 셋, 셋, 셋.
야네는 세 명이야.
위에 셋, 위에 셋.
나 죽었어, 그거.
야, 빨리 준비, 빨리 준비, 빨리 준비. 하나, 둘, 셋. 일로 달려, 일로 달려. 수력적으로 달려. Moving, moving, moving. 좌우, 좌우, 좌우.
우리 있어? 아니, 보내 맞아, 저거?
보락 아니에요, 보락 아니에요.
오, 아, 씨발, 나 때리노.
이거, 이거.
어? 나 죽으면 안 돼. 나 템 좋아.
가세요, 가세요.
아니야.
<laughs> 나 도망갔어.
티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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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리 앞에서 벽 해줘야 돼요.
나와, 나와, 나와. 나 P5, P5.
앞에 활, 앞에 활.
어디?
앞에, 앞에.
바닷가, 바닷가.
알겠어, 일단 빠져. 저기 털 수 있으니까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우리 정비, 우리 정비 여기서 빠르게.
나 피칠.
<laughs> 아,
다 살았어 지금?
네.
우리 다 모였어?
정력이 있어.
네. 형, 저희 이러고 살아야 합니까?
모두 다 모였나? 잠깐, 우리 5명인가? 6명이잖아 우리. 안 온 사람 여기.
아, 괜찮다.
저요.
누구?
아,
아프.
1000 있는 사람 1000?
천 없어.
또.
돌로 하지 마, 돌로 하지 마, 돌로 하지 마. 콩아, 나와, 나와.
화살 한 발 필요하신 분.
<laughs> 이걸 해야지.
어.
잠깐 있어. 야, 콩아.
여기 또, 아, 송환
네.
콩아.
네.
해안가로 와봐, 해안가로.
그냥 가요.
아까 너 침낭을 빨리 하포 줘.
아, 네네.
야, 천 있잖아, 천.
천 어딘데, 형?
어디?
형 20개 먹었어.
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빈몸 여기, 여기.
나 불 킨데, 불 킨데.
내 침낭이 어디 있는 거야?
불, 불, 불.
아야, 일로 와, 일로 와, 형. Stop, stop. 침낭 스탑. 저 던져요, 던져요. 형, 빨리요. 우리 저 집 턴다, 지금.
<laughs>
저도 1020개.
야, 야, 활이라도 만들어야 하잖아.
야, 빨리 가야 돼. 어? 1020, 20개 줘, 20개 줘, 빨리 줘.
활이라도 만들어.
어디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야, 자네들 째고 있다.
그니까 가지 마요, 형.
뭘 거야?
우레야, 우레야.
예.
이거 갑하고 먹을래?
아, 잠깐만요. 저 침낭 깔아서 킬 한번 치고 일단 하포부터 부르고.
그래갖고 먹어.
야, 일단 나무부터 캐 빨리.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 씨.
나무,
야, 여기 돌 엄청 많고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형. 바로 앞에 파밍 지역 있고.
아, 나 철도끼.
그리고 부활도 잘 돼, 여기로.
그건 안 좋아요, 형. 관종들.
<laughs>
아, 우리 일단 집 쓰는 데는 괜찮잖아.
누구야, 앞에 누구야? 한 대.
야, 우리.
나이.
나이스, 형님.
누구 죽는 소리 나는데?
킬이에요, 형. 킬이에요.
오케이.
하프야.
네.
깐다.
네.
뒀다, 빨리.
활소리.
시계며. 아, 우리 원시인인데 지금 풀무장이 존나 많은데 우리
앞에 우리 편이냐.
가능하겠냐?
횃불 저.
돌이라도 있으신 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있어봐가 좀.
590개.
아니, 짱돌, 짱돌.
너 이거 언제 졌어요?
만들어. 내 500, 500, 500 뿌렸어. 나무하고.
봉고형 왔다, 봉고형 왔다.
네, 감사합니다.
본 거 같네.
우리야, 천 필요하니?
야, 여기 두 명이나 있다.
예, 천 주세요, 형님.
활 들고 있어.
자, 나 일단 어디 형 잠깐만.
우리한테 쏘고 있어.
어디, 어디?
씨, 내 거 사서, 이 새끼.
나 킬 쳤어. 잠깐만.
저기 해변가 쪽. 두 명.
해변가 쪽 어디요?
이거 누구야?
조심해.
얘들아, 활 만들어, 활.
해.
아, 우리 편이지, 이거.
죽창이라도.
저기 저쪽 반대편에 우리 저기 있어. 두 명 있어, 두 명.
저거 뭐냐, 저게. 저 앞에 가는 거. 저쪽에.
한 명 활 들고 있다. 저기 두 명 내려갔다, 저기 해변 쪽 가지고.
천이 없다, 천.
1020개 있어.
활 만들어야 돼요, 활, 활.
야, 이쪽 앞에 있다고. 이쪽 앞에 있다고.
저 침낭 하나만 깔아주세요.
어, 얘들아.
누구?
예?
얘 앞에 있다고, 저.
네?
누구?
키리키라스. 침낭 하나만.
잠깐 있어봐. 너 어떻게 왔냐?
저거 뭐냐, 랜덤 부활해서.
우리 팀 점프, 우리 팀 점프.
바닷가 나.
야, 저기 있다. 우리 편 점프.
어디까지 간 거야?
쟤 누구야?
저, 둘, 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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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디, 형, 어디?
바 위, 바. 이거 해안가 따라 쭉 오면 돼요.
어딘데?
여기 있어.
해안가 따라 쭉.
아, 그니까 왔다고. 어디 있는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활 들었다, 나.
활만 줘줄게.
저기 둘, 저기 둘.
우리 팀 점프. 오케이, 활 봤어.
들었다, 들었다.
매드무비!
뗀다. 도망간다.
여기가 집인가?
따라가, 따라가.
아니야, 저기 집 털린,
어, 뭐야, 돌을 던졌다.
도망간다.
형, 이 집 먹죠? 털린 집이래. 응.
쏜다, 쏜다, 쏜다. 아, 여기 집이다.
집돌이다. 여기 저기 집돌이다, 저기.
집이다, 여기.
야, 위에 토대 10짜리야.
못 올라가요.
안 돼요, 형. boosting 안 돼.
너무 없다, 야.
건차가 2층에 있나 혹시?
나 떨어졌어.
에이!
위 부시 올라왔어요. 위 부시 올라왔어요.
맞지마, 맞지마.
Get the fuck off me lawn, boy. You think you're a good archer?
야, 이거 우리가 못 잡아. 괜히 죽는다.
빼. 한 대.
Got the high ground on you should
컷! 컷!
잡았어.
know that.
나이스.
Ah, no!
아, 잡았네.
아, 활이 없어.
확인사살까지.
활 떨어뜨리면 안 되나? 살려줬다.
올라간다, 한 명 올라갔어.
어?
형, 막 나와요, 나와.
내려갔어, 내려갔어. 야, 가자, 빠지자. 이때 빠져야 돼. 저 못 잡는다.
야, 저쪽 집 가자. 그대로. 야, 다 모여봐. 지금 우리 대열 놓친 사람.
나, 훈련.
누구? 수령 해안가 따라 쭉.
나 해안가 아까 우리 모였던데.
야, 천에 있는 사람.
20개 있어요.
활 하나 더 못 만들어? 모아서? 한 사람 몰아주게? 나 20개 있어, 천.
저 20개 있어요.
10개 없나요, 10개?
여기 있는 사람. 에이, 그지, 씨. <laughs> 그지, 깽깽이. 아우, 진짜, 씨. 야, 형은 짱돌도 없어.
형, 곡괭이나 도끼 줄까요?
저도 짱돌 까졌어요.
이거 뭐지?
형, 오른쪽인데요?
아니야, 일로 와. 일단 모여서 가게.
우리 편 점프.
아, 렉.
형 어디에요?
어? 아까 우리 모여있던데.
우리 거기에요, 지금.
1,000원 있어, 1,000.
그 10토대짜리 집이 있는데 있잖아요.
1,000, 10개.
해안가에.
어. 아까 내가 킬 잡은데? 아, 반대로 갔었구나, 내가.
1,000, 천조, 천조.
야, 그냥 절로 가자.
잠깐만, 나 피어.
야, 죽창 하나씩 만들었냐?
죽천도 없어, 지금.
잠깐만. 잠깐 나와봐, 나. 자, 만들어. 나무 1000개. 500개.
잠깐만, 야, 지금 우리 수령 있고, 심야형 있고, 콩이, 키리키라스, 하프.
어.
봉고형 없어요, 봉고형.
저는 들어가고 있어요.
야, 씨발. <laughs> 원시인 6명, 씨발. 야, 우리 초라하냐. 왜 이렇게 LPP가, 씨발.
야, 나무창이라도 만들어, 빨리.
아,
없는 사람.
오래야, 오래야.
만들고 있어요.
예.
이거 먹어, 빨리. 철가면하고 철갑바.
야, 우리 죽으면 우리 끝나는 거야. <laughs>
아, 나 그냥 개도할 건데, 나?
총알 먹고 왔다.
날려도, 야, 이거 상관없어. 야, 가자. 씨발, 뒤 없다, 얘들아.
갑시다.
출발!
야, 근데 우리 창도 안 만들어졌어, 아직.
Go go go. 창 50초, 창 50초.
모르겠어요, 형. 형, 나 몰라요.
1분.
몰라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나, 뭐, 5시간 뻘짓 하나, 6시간 뻘짓 하나 똑같으니까.
그냥 저 집은, 목표가 저 집은 작살내자.
갑니다.
형, 그 집 앞에 하나. 들어간다. 아니구나.
야, 뒤로 쭉 돌아. 뒤로 쭉 돌아. 일로, 나 따라, 나 따라, 나 따라, 나 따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내려와.
없어요.
빨리. 나만 따라와, 나만 따라와. 알겠지? 야.
천 있다, 천.
어디, 어디.
앞에, 앞에, 우리 형.
천 먹어, 빨리.
앞에, 앞에.
한 명 물어볼 수 있어, 활.
오케이.
나
자, 천, 빨리 아무나.
20개 있어요.
자, boosting 할 사람 정해줄게.
에, 어디, 누구.
수령, 심야형 밑으로 가고, 그리고 2층이,
여기.
저 피가 5개.
나무, 나무, 나무! 나무 개소리 앞쪽에! 발소 죽여! 쉿, 쉿. 나온다, 이제. 3.
나왔다, 나왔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한 대!
한 대, 나이스.
<laughs> 얘 철도끼인데요?
컷! 뺏어!
어디로 굴러갔어.
에이씨. 뭐, 침낭 고마워.
철도끼 굴러갔다.
<laughs> 침낭 만들고 있었네.
침낭 우리 엄살 봉구? 뒤에 누구야, 이거?
나.
침낭 먹은 사람.
나 제가 먹었어요. 봉구야!
네.
서버 돌아왔어?
도끼 먹었어?
지금 이제 receiving data
야, 그거 활 하나 만들 수 있다니까, 천 모으면?
천 모아봐, 천 모아. 나 60개 있어, 천.
야, 그거 더 만들 수 있어.
저 주세요, 저.
두 개 만들 수 있어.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뒤에. 1020개.
천 떨고, 천 떨고. 야, 주세요, 형님. 어디요?
들어왔어요.
호랑 여기, 여기.
철도끼 먹었어?
활 3명 있는 거랑 1명 있는 건 천지 차이.
야, 이거 아이템 좀 만들어라. 야, 콩아.
네네.
자, 천.
야, 잘 쏘는 사람이 빨리 만들어. 활.
콩이 잘 쏴, 콩이 잘 쏴. 콩이.
저거 누구예요?
나무, 나무.
피 많은 사람, 피 많은 사람.
왼쪽에 이거.
나무 주세요, 나무.
철도끼 먹었어.
저 주세요, 형. 저 주세요.
뭐야, 뭐야.
여기, 바닥에.
나이스, 형님. 야, 뒤에
내려가.
옆에 누구.
없다. 야, 피 채우는 거 없냐?
앞에 천, 앞에 천, 앞에 천.
깜짝 놀래라, 깜짝.
아, 이건 제가, 이건 붕대로 좀 만드십니다.
누구야, 씨가.
봉구야, 침낭 깔았으니까 바로 와라.
닉네임 안 바꾸고 들어왔죠, 다들?
네.
다 바꿨어.
침낭 되시면 저도 하나만.
바꿨어요?
아, 그냥 들어와, 일단.
우리 형 PP로 보이는데?
야, 일로와. 콩아, 자.
나 피 없어. 피 6이야, 지금.
예, 형님.
나 P30.
밑에 받칠게.
저 P4.
봉구 왔고. 봉구야, 너한테 활 줄게.
네.
화살 만들어줄게.
체력이 19는
1층. 야, boosting 1층 수령이랑 키리키라스 2층 심야형님 오케이?
나머지 진입.
나머지 진입.
<laughs>
뒤 없다. 야, boosting한 사람.
야, 수라, 우리 나중에 따로 하자, 이씨. <laughs>
아니 형 2층. 아, 형 가능하시겠어요? 심야형? 아니, 난 형 간다고 하면 당연히 형한테 맡기지.
아니야. 야, 나 화살 만들고 있어. 화살, 야, 화살 없는 사람, 빨리 와. 야, 세 발.
저 활도 없는데?
짱돌밖에 없으신 분.
아, 활 있는 사람 있잖아, 빨리.
자, 형, 저 줘요, 저 줘요.
하나밖에 안 나와서.
저 주세요, 형님.
여기, 여기, 여기.
만들고 있어.
세 개.
자.
준 거야? 야, 봉구.
네.
자, 활. 들어, 빨리. Limit.
봉구야, 화살 형이 지금
자, 화살 8개. 출발! 씨발, 가자!
그냥
가자.
야, 쭉 돌아, 쭉 돌아. 위에서 바로 내려가야 돼, boosting. 얘네 지금 빨리 문하고 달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 돼, 지금.
야, 무기 한 개씩 다 있다. 왜?
참고로 얘네 총 있다.
짝돌 누구야? <laughs> 짝돌 누구야? <laughs>
총 있다. 잘 따라와, 잘 따라와.
나요, 형.
돌로 업그레이드 됐네.
아, 문 닫았다, 씨발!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아, 아니야.
저 왼쪽에 안 막았잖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왼쪽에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잠깐만.
위에, 메뉴의 기본 토대, 메뉴의 기본 토대.
꼭대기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우리 3, 2, 1 boosting 해야 돼.
아, 메뉴에 하나 기분 토대.
3, 2, 1 boosting. 3, 2, 1 boosting. 3, 2, 1 boosting 해야 돼. 발소리 죽여. 3, 2, 1 boosting. 야, 가, 가. 씨발, 3, 2, 1 boosting해. 밑에 3명 깔아, 빨리. 키리키라스 심야방송 술. 밑에 1층. 봉고 올라오고, 하프 올라오고. 하프야.
올라, 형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옆에.
아이, 왜 이래 이거. 아, 밀린다 밀린다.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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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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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빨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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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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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 위, 위.
헤드. 헤드.
아, 안 죽었네.
다시, 다시, 다시 받쳐. 빨리 받쳐. 빨리 받쳐. 빨리 받쳐.
제가 3층 할게요 그냥.
심장이 올라가세요. 야, 심장이 왜?
예.
아, 늦었다. 아, 씨발, 빨리 했어야 되는데.
<coughs>
자.
아니,
<laughs>
형이 제일 끝쪽으로 가야 돼요. 형, 아시겠죠? 형이 그렇게 하면.
야, 내가 안 할 거야. <laughs> 빨리 올라갔어.
야, 올라가. 뭐해. 하포 2층.
왜?
아.
어디 갔어? 야, 나 진짜.
아깝다. 야, 빨리 해야 돼, 빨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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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아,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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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나 피 맞았어, 안 돼.
빨리, 빨리.
나 들어가면 죽어, 이거.
똑바로 서야 되는데.
방해.
야, 빠져, 씨발, 진짜. 아, 답답해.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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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원시인들 빠지라고, 빨리!
아,
저 옆에 사람.
야, 잡아, 잡아, 잡아. 문. 저 새끼, 입구.
아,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빠져. 문 반대냐?
왜 옵티머스 프라임이야, 목소리가?
아, 진짜. 또 위에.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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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 마리! 활 한 마리, 활 한 마리, 이 새끼 잡아!
저요, 저.
아, 뭐야, 너 왜 쏴, 우리.
위에 올라왔어요. 위에 놨는데, 저.
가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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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콩이 발. 야, 위에.
다시 들어가고.
가자, 가자. 집 짓자, 씨발, 진짜.
웃어야지?
나 러스트 하면서 이렇게 멘붕 당한 적 처음이다, 진짜.
총 쏜다.
오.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쭉 내려와.
소음기도 있어.
쭉 내려와.